안녕하세요, 지구인들. 형민의 오늘의 볼 게임은 냥코대전쟁. 이번에 십이 점 오 패치였나 뭐였나 아무튼 해가지고 냥코대전쟁에서 개복치 본능이 생겼다는 사실 알게 계셨나요? 아니 무슨 복지에 본능을 넣어주냐? 근데 이게 지금 유튜브에 뜨거운 감자더라고요. 오늘 얘 육십 레벨 찍고 태평양의 조인 풀본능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보도록 하자. 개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일단 본능 보면은 공격무효, 전속성 공격무효입니다. 근데 놀라지 마세요. 이게 팔십 퍼센트임. 좀 미친 것 같음. 그러면 흰 속성은 안 되는 건가? 모든 적이야? 아, 전속성이 아니라 모든 적이야? 이론상 체력 무한이네. 거기다 소열파, 이것도 개높던데? 소열파가 오 레벨. 그럼 오 레벨 소열파면은 디피에스가 다 맞았을 때 두 배입니다. 기본 공격력 up. 어, 그럼 이 친구 한번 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삼 형태 본능까지 했을 시에 디피에스 오천팔백. 솔직히 존나 낮긴 하다. 사거리가 오백오십일이고요. 체력이 <laughs> 삼백이십. <laughs> 근데 이제 오, 디피에스 오천팔백인데 사실상 소열파가 다 맞았다고 가정하려면은 한 만 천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얘 육십 레벨까지 올리겠습니다. 아, 오늘 대갈공구부터 잡아볼까? 한번 안 들고 가서 한번 써보자. 개복치. 왜 개복치 하나 더 있어?
안녕하세요.
개복치 가자! 디비 보니까 백 레벨 소열파 포함하면 만 사천사백이라고요? 별로 안 높은데? 자, 일단 가보자! 보여줘! 체력 삼백! 이야! 뭐야 열파? 이게 오렘 열파? 어, 무시! <laughs> 팔십 퍼센트가 만만해! 그렇지! 무시! 무시! 그렇지! 한 번만 무시하면은 일 초 동안 무효라고! 무시! <laughs> 두렵지 않아. 와! 개복치 에밍이 조스로 보이냐? 개복치가 세상을 지배할 거야. 야, 맴매는 좀 시... 아니야, 바로 소환하자. 일단 이걸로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하등한 사회의 일원. 이게 맞지? 어, 맞았어! 방금 나 맞았어. 어, 그렇지. 피했고. 돌연사 하지마. 그렇지! 아! <laughs> 태평양의 주인 악어에게 사망. 악어가 태평양에 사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악어는 바다 오지 말라고. 야, 애기들 데리고 가. 그렇지. 야, 근데 좀 재밌다? 이게 개복치 키우기지?
어! 두 마리 모였다. 오! 깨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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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맴매 컷! 그냥 맴매 너무 쉽지? 야, 그러면은 바로 바로 강무가. 강무는 좀 막히면은 바로 돈 쓰겠습니다. 아니, 신, 신 써서라도 깨면은 그거 나쁘지 않아. 그렇지! 사거리 굉장히 길거든. 그렇지! 고방은 의미가 없다 이거야. 자랑스럽다 니가. 으악! 난 강무를 무시하다! <laughs> 강무를 무시한 사나이였는데. 야! 강무를 상대로 육 초를, 아니 십 초를 버텨. 거의 세 배속이니까 삼 초 버텼으면 십 초지. 미쳤다. 신의 은총! 어 아니, Let's go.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한 마리 조, 돌연사! 또 돌연사! 돌연사! 돌연사 하지 마세요! 돌연사! 아, 돌연사 안 터지면은 된다! 돌연사! 돌연, 돌연사! 그렇지! <laughs> 태평양의 주인이 복사가 된다고! 뭐요! 이거제, 이거야. 야, 잠깐만, 거기도 깨야겠는데? 야, 신도 해봐. 완벽하다! 이 세계 끝! 가자! 개노답 삼 인방. 으악! 흑포노 그냥 어? 가등에. 아이씨! 아니 팔십 퍼센트 어디 갔는데! 개복치 죽었어. 개복치 한 번 더 가! 개복치 let's go야! 개복 개복! 개복치! 개복치가 다 했다. 어. <laughs> 이로써 증명된 개복치 캐리. 안되겠다. 개복치의 무서움을 더 보여드릴게요. 개복치 혼자 가도 버티겠지? 자, 일단 잠깐만 버텨줬다가 가자 개복치! 야! 어이씨! 개복치 왜 버티다 말아! 개복치 가라! 잠깐 이제 놓는 거 멈춰. 오! 아씨! 개복치! 아, 이렇게 왜 이렇게 무능하지 개복치? <laughs> 아니, 운 좋으면 이긴다니까? 여기는 솔직히 개복치 one man carry 안된다. 인정! 하지만 고대 연구소라면은? 아, 흑포는 너무 혼자 간다. 오!
이야! 아니 보여줘! 이야! 아니 왜 그걸 무시를 못해? 이 새끼 왜 이렇게 하등해? 거기 안 되나? 메탈 대가리군 존나 많이 나온 데가 어디였죠? 어? 일칠일칠일칠. 일단 여기는 한번 깨볼까? 여기 제비 나옴. 어? 보여줘! 무효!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지! 그렇지! 아, 데카이! 거길 찌르는 게 아닐 텐데, 데카이! <laughs> 하데스도 못 버티는 거를 개복치 가야 된다. 개복치는 신이야, 알았어? 데미지 백만을 무시한다고. 이거지. 어딨어 또. 대갈군 존나 많이 나오는데 이름을 까먹었음. 망명 전날 기습 어디서 나오더라? 이거? 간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로 한다. 크리? 그런 거 상관없어. 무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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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희! 너 뭐야! 아, 이거 안돼 안돼. 자, 씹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 한 번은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팔십 퍼센트야. 자, 얘가 십구 나면은 그렇지, 이걸로 빵! 빵! 멈춰. 빵! 그렇지. 이거는 못 이겨. 하지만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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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쉽네. <laughs> 으악! 또 죽었음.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개복치만 무한이냐? 통조림도 무한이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개복치야, 알았어? 개복치는 메탈 대갈군 이백 마리와 동급이라고. 야, 이제 그 블랙쿠마까지 잡아. 그러면은 개복치는 단일 대상 신이 돼버리는 거야. 이 세상 최강의 탱커를 찾아버린 거지. 야, 그 블랙쿠마 많이 나오는 맵 추천 좀요. 체리섬? 여기? 이건가? 여기서 어떻게 많이 나와? 아, 메타라마 잡으면 나와? 그럼 이제 얘 하나 가지고 간 다음에 가자! 반갑다. 멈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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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잡냐고? 언젠가 잡겠지. 치명타는 쓰지 않습니다. 열파 때문에 잡을 수 있을 듯? 생각보다 안 죽네? 이거 열파 오 레벨이라서 다섯 대씩 때리지 않나? 아, 십 배율이에요? <laughs> 아니 어쩐지. 그럼 한 천 대 가까이 때려야 되잖아, 내 기억으로.
크리티컬 가져올걸. 죄송합니다. 어? 한번 히트백 됐다. 나갔다 오는 게 빠를 듯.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원래는 이거 메탈아마를 멈춘 다음에 밀친 다음에 깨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피통을 높게 해놨네. 어. 어! 뭐야! 그래! 뭐야! 너무 시... 니들 너무 약한데? 야! 개복치가 블랙쿠마보다 빨리 때린다! <laughs> 자, 이로써 알게 된 사실. 블랙쿠마는 개복치를 손댈 수도 없다. <laughs> 야, 잠깐만. 아이스가 탱해줘서 때렸다고? 탱 안 돼. 보여줄게요. 나나호를 딱 소환해서 빵! 으아! 뭐야! 우와, 뭐야! <laughs> 뭐하냐! 뭐하냐! <laughs> 쿠마쉐! 뱅가! 야, 이십 퍼센트 터져, 이십 퍼센트가! 개웃기네. 그럼 마지막으로 블랙쿠마 한 번만 더 잡자. 추천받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마왕의 대저택? 너구나 고문실. 그냥 라인버. 어어어. 뭐야? 아, 뭐야? 나와줘 그냥. 그렇지, 나왔구나. <laughs> 이거지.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laughs> 아, 이거구만. 고수의 큐비즘까지. 아니, 왜 이렇게 해달라는 게 많아. 됐다. 개복치 가라. 개복치 보여줘. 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아, 아, 야, 잠깐만. 에바야. 데카이 좋았는데. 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고수들만 쓸 수 있다는 태평양의 주인 해봤는데요. 음, 재밌네. 이거 실전에서 쓸 거냐 한데, 아, 안 쓰고 싶냐? 심심할 때 하나 넣으면은 기분은 좋을 듯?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는 개재미없는 제로스테이지 리뷰로 오겠습니다. 따봉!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